저는 어, 홀리스피릿 교인이에요. 그리고 영성학교 다섯 번을 했고요. 여기 오기 전에 십사 기 등록을 해놓고 십사 기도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왜 여기까지 왜 왔겠어요? 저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고 주님이 초대한다고 <laughs> 꿈으로 계시를 받았어요. 음, 그래서 음, 여기 오게 된 것과 그 앞에 분 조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 아, 죄송해요. 목소리가 기도도 많이 안 했는데 이렇게. 어. 어, 저는 어, 어, 젊을 때부터 신앙생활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제가, 제가 다녔던 교회도 성령의 역사가 많이 있었고 많은 능력과 이적을 행했고 또 저도 평신도로서 그런 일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믿음에 흔들리는 부분은 없었고 정말 열심히 믿음 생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저게, 제가 다녔던 교회가 음, 좀 큰 교회예요. 어, 근데 이제 목사님이 부자, 저, 세습을 하고 어, 경력이 안 되는 목사님께서 많은 영혼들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성도들이 너무 갈급해하고 힘들고 저도 주님의 인도를 받고 살아야 되는데 그게 풀어지지 않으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어, 뭐, 어, 원래 담임 목사님의 비리가 많이 밝혀지고 그러면서 교회가 많이 혼란에 빠졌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등, 자, 등록은 이 교회에 작년에 했지만 어, 십오 년도부터 여기를 다녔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채워지지 않으니까 영적으로 너무 갈급해서 그랬던 거예요. 근데 이제 교회를 옮겨야 되는데 어, 삼십 년 다녔던 교회를 이렇게 옮겨야 되겠다 그런 마음은 있었지만 쉽게 뿌리가 안 뽑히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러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인도를 받고 주님과 나 사이에 어떤 것도 끼어 있어서는 안 되는데 교회가 우상이 되어 있었던 부분, 목사님이 우상이 되었던 게 아닌가. 내가 내, 사, 내 신앙생활의 터전이었던 곳, 내가 젊을 때부터 이곳에서 내가 신앙생활을 그동안 해왔던 곳인데 여기서 떠나서 또 이렇게 옮겨야 된다는데 그게 쉽게 뽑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음, 많은 기도와 이렇게 자꾸 예언을 받아보면서 저도 계시를 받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옮기게 되었는데 근데 그 전부터 저는 그랬어요. 주님 앞에 항상 기도할 때 주님, 나는 먹고 사는 거에 매여서 신앙생활 하고 싶지 않아요. 주님의 인도를 받고 살고 싶고, 그러니까 어, 뭔가를 좀 변화시켜주세요. 그런 기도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래서 십육 년도쯤에 주님께서 그 마음을 주셔서 세상과에 대한 그런 미련을 다 끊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되잖아요. 또 남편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제가 하고 있던 일을 그만둬야 될 것 같아서 나 일 안 하고 어, 좀 일 안 하면 안 될까? 이제 막 웃으면서 그렇게 했더니 나중에 이제 남편이 알았다고, 지금 뭐 하고 있는 사업이 잘 될 것 같으니까 알았다고 그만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싸 하고 이제 십육 년도부터 그 딱 오월달까지 직장을 하던 일을 그만뒀어요. 그리고 유월 칠일부터 등록을 미리 해놓고 해야지 해야지 영성학교를. 그래서 그때부터 쭉 해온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그때부터 일이 계속 안 돼서 지금까지 안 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 가정이 재정의 연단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어요. 지금도 힘들어요. 그런데 제 생각에 저는 아, 주님 괜찮아요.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해결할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어서 아, 주님께서 해결하실 것이다 그런 생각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부작용은 식구들이 더 일어났어요. 엄마는 교회만 다니면 어떡해. 그러면서 마음이 다 강팍해지고 원망이 저한테 들어오고 <laughs> 그 막 그런 것들이 많이 그랬어요. 그래서 주님, 그래도 이 재정의 연단을 통해서 남편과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교회를 그냥 다니는 게 아니고 물론 방언 받고 다 신앙생활 체험을 했지만 그래도 정말 하나님이 만나주셔서 세상이 이 약한 세상에서 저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견고하게 해주실 수 있게끔 주님이 만나주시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갈수록 더 강팍해지고 교회를 안 나오니까 나는 멘붕이 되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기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제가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올 연, 한 이월 말쯤에 주님, 좀 기간이 좀 길지 않아요? <laughs> 그런, 그런 뭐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서 어, 오늘 하루는, 하루는 화요일날 어, 교회에서 그냥 기도를 계속하고 있는데 아, 뭔가를 해야 되겠다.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그 마음이 너무 깊이 들어온 거예요. 뭐 직장을 다니는 게 아니고 일주일에 하루, 한두 번만 나가고 뭐 관리하고 해서 조금이라도 일할 수 있는 걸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그 마음이 너무 깊이 들어왔는데 그 순간에 바로 주님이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가다가 바람을 보고 물속에 퐁당 빠지는 그 모습을 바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주님 죄송합니다. 그러나 근데 주님 너무 좀 그네요. 그러면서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수요일에 가서 예언을 또 한번 받았어요. 그런데 또 직장 가지 말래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그런데 그 마음이 쉽게 가라앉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머릿속에서 막 오만잡담 잡다한 생각들이 많이 들고, 주님 초등학교에 아무리 철딱서니가 없는 학생이 <laughs> 학교를 들어가더라도 일 학년을 마스터를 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들어가면 배우면서 하잖아요. 주님 저희 가정 좀 열어주시고 식구들 좀 주님이 강권해서라도 좀 해서 좀 물질 좀 열어주시고 해주세요. 내가 기도하고 인내하고 있는데 식구들이 막 이러니까 마음이 힘들어요. 그러면서 했는데 그렇게 했을 때 어, 이제 어느 날 꿈을 꾸게 됐는데 그렇게 막 개인적으로 고민하다 보니까 주님이 한번 꿈을 꿨는데 제 차가 없어진 거예요. 제 차가 없어져서 막 꿈속에서 찾고 있는데 한숙선 목사님 옆에 계셔서 목사님 저를 위해서 좀 기도를 해주세요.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해봤더니 옆에 이제 서모세 목사님이 서 계시는데 목사님과 저 사이에 금식 메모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저게 아무 말이 없었어요. 그냥 그 제가 그 메모를 보고 아, 금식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꿈을 꼭 깨고 나서 한 어, 이십일 일 작정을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어, 이제 한 끼만 먹고 계속 기도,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어, 한 구 일째인가 그때쯤에 꿈에 예, 새벽에 양사라 목사님이 꿈속에서 어, 기름 부음을 이렇게 저를 해주시더라고요. 많은 성도들이 있고 무슨 공원 같은 데서. 근데 기름 부음을 해주시는데 이 가슴에서 쓰, 뭐 쓰라는 그런 것들이 쓰리디 영상처럼 쭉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좀 힘들었던 게 뭐냐면 막 저는 기도하고 이긴다고 하고 있는데 예언을 받다 보면 맨날 근심 걱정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껌딱지처럼 붙어있던 이 근심 걱정이 이게 빠져나가나 보구나. 아이고 정말 감사하다 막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기도, 그 꿈을 깨고 나서 다시 기도를 한참 하고 잠깐 잤는데 한 권사님이 꿈에 보이시더니 오셔서 집사님 여권 준비해 놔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러고는 어, 내일부터 네 시간씩 기도하고 있어. 그러고, 그러고 아, 물질 문제는 풀릴지 모르겠다 딱 그러시는데 그 기간이 한 유월에서 칠월 좀 풀리나 보다 그냥 그 생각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꿈을 그냥 깨고 나서 시카고는 생각도 안 했어요. 그냥 나중에 오늘 뭐 하나님이 어디 보내주려나 그 생각만 하고 있었고, 다만 나는 양 목사님이 기름 부어 해주신 그 기도만 가지고 이게 속에 있는 게 빠지나 보다 그래서 막 기뻐하고 그랬었는데 그날 오후에 기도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전화가 오셔서 집사님 시카고 가는 거 기도 좀 해봐 하면서 무슨 기도를 시카고로 가요 지금 내 상황에 먹고 살 것도 없는데 <laughs> 그랬는데 아니야 기도를 해보라고 그랬는데 다른 분들 예언도 받아보고 그랬더니 자꾸 믿음대로 행하라, 믿음에 한 발자국 나가라, 이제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하고 내가 오게 결정을 했어요. 결정을 하고 그런데 이제 이 말을 식구들 누구는 할 수가 없고 제, 제 막내 동생이 같이 교회를 다니는데 그 동생한테만 얘기를 했더니 그 동생이 저한테 언니 가, 비행기 값은 내가 줄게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동생도 사업에 부도가 맞아갖고 되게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이 인도하심에 따라서 정말 많은 이적을 보고 있는데 걔가 그 말을 나한테 하고 며칠 안 있다가 어, 지가 회사에서 뭐 하는 일이 좀 대박이 터진 거예요. 그러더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틀 전에 저번 달에 월급을 열 배를 더 받았대요. <laughs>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제 동생도 그렇고 아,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에 있어서 불러주신 거에서 너무 감사하다는 거. 그리고 여기 와서 저는 또 와서 이 말만, 이 말씀만 하고 가고 이렇게 아, 내 안에 껌딱지처럼 붙어있는 이 근심 걱정이 내적 치유가 되나 보구나. 그것만 갖고 여기 와서 받게 했는데 아, 첫날, 둘째 날, 어제 꽃사역까지 받은 예언의 내용이 다 똑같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제 제자가 되어라. 근데 이 말씀이 뭐였냐면 근데 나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부인을 안 해요. 저는 주님, 저는 당연히 할 거예요. 왜냐하면 항상 내 마음에 그게 있었고 그리고 근데 이제 작년 말에도 그건 놓고 계속 기도를 했었어요. 주님 옆에서 듣게 하시지 마시고 저한테 직접 말씀하세요. 저는 주님 저, 저한테 직접 말씀하시면 바로 할 거예요. 근데 기도를 했는데 제 계시를 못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니 때가 아닌가 보구나 나 그랬는데 여기 와서 또 계속 내 그런 말씀을 받고 아 제자 당연히 나는 먹고 사는 거 세상 거 별 관심 없고 영혼 구원하는 거에 더 관심 있고 믿음 열심히 할 거니까. 그런데 내가 왜 미국까지 와서 이런 고백을 하게 할까 하실까 그런 의문을 막 가졌었어요. 주님 저에게 말씀을 주세요. 뭔가를 주세요. 내가 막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어, 서울에서도 안 했던 간증을 미국까지 와서 내가 순종하지 않아가지고 <laughs> 여기 와서 늦게 너무 깨달아가지고 그러는 건지 하여튼 어, 여기 오시는 막 각, 미국에서 하지만 각국에서 이렇게 오셔서 사모하시는 모습들을 보고 너무 감사하고 복된 분이라는 걸 또 알고 저도 또 더 긴장하고 또 돌아가서도 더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